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영입니다. 오늘도 전체적인 시장과 함께 삼성전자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거의 뭐 약보합이라고 하죠. 3084포인트로 장을 마감을 했고요. 한 6포인트 정도가 하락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이 지금 설 연휴를 맞아서 조금 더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관망세가 짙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러한 약보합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밤에 뉴욕 증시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다우, 나스닥, S&P 모두가 신고가를 갱신하면서요. 아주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미국 시장이 긍정적이게 되면 코스피 시장에도 아무래도 긍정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전체적으로 시장은 당분간 아래쪽보다는 우리가 우상향 쪽의 방향을 좀 더 잡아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바이든 행정부가 새로운 경기 부양책을 계속해서 발표를 하면서요. 고전하는 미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사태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우울한 상황이죠. 지금 코로나 감염자 수라든지 사망자 수가 큰 상황이기 때문에 우울한 상황인데 경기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침체되는 것을 막고 이러한 우울한 분위기를 타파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정부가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우리가 또 한 가지 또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앨런 머스크 테슬라 CEO가 비트코인을 우리나라 돈으로 1조 이상 투자하겠다라는 의견을 제시를 하고 또 이제 집행을 할 것 같은데요. 지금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제가 살펴보니까요, 한 1000조 정도 됩니다. 그래서 1조 정도를 투자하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포트폴리오의 분산 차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테슬라 자체에서는 지금 현금성 자산이 한 10조가 넘게 있다고 하는데요. 1조 정도를 투자한다고 하면 아마 한 10분의 1 정도를 지금 투자를 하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10조가 이제 현금이 있는 상황에서는 포트폴리오 분산 차원에서 물론 이제 미국 달러도 포함이 되고요. 거기에서 뭐 금, 은, 거기에다가 뭐 여러 가지 국채와 거기에다 이제 비트코인도 거기에 추가가 되는 상황이죠. 어떻게 보면 뭐 미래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2008년에 금융위기 같이 계속해서 이러한 상황에서 어떤 금융위기가 발생을 하면 또 비트코인이 또 상승할 수도 있고 뭐 그러한 상황이 되는 거죠. 결국은 기본적으로 지금 어떤 자산 자체에 충분히 이제 우리가 봤을 때 버블이 어느 정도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에 이렇게 뭔가 이제 투자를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면 되냐면요. 비트코인이 앞으로 유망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자산에 대한 어떤 버블이 어느 정도 있는 상태고 이러한 자산의 버블에 대한 가치 하락을 막기 위해서 여기저기 지금 자산을 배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분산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봤을 때는 충분히 지금 어떤 유동성 장세가 지속이 될 가능성이 크고요. 우리가 지금 버블이라고 하지만 시장을 어느 정도 봤을 때는 버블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버블이 있지만 급격한 인플레이션이라든지 그리고 화폐 가치의 어떤 하락이 지금 급격하게 이루어지진 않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에서 증시가 한 번 더 레벨업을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죠. 주식이라는 게 결국 오르는 거 아니면 떨어지는 것밖에 없는데 지금 떨어지기에는 자산 버블이 너무 심한 거죠. 현금을 갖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죠. 기업이라든지 개인이라든지. 왜냐하면 금리가 워낙에 싼 상황이기 때문에 오죽하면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laughs> 지금 비트코인의 지금 자산을 배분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현금성 자산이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당분간 금리를 올라가기도 올리기도 힘든 상황이고 계속해서 추가 부양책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증시 자체는 우리가 우상향으로 조금 더 봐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조금 지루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삼성전자만 지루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아니라 코스피 지수도 지금 좁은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증시 자체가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의 비중이 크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루한 모습을 보이게 되면 종합주가지수도 당연히 지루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주식은 사실은 기다림과의 싸움이죠. 유동성 장세는 여러분 어떤 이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주식을 여기저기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수익보다는 손실만 나고 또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2021년이죠. 그러니까 1월 달에 지금 최고점 96,000원을 찍은 다음에 한 달 정도 지금 지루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가 최근에 다시 급등한 언택트 같은 경우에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 제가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을 때, 박스권 형성하고 있을 때 매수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9월에 지금 최고점을 찍은 후에 거의 뭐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정도를 지루한 횡보 끝에 다시금 상승을 하고 신고점을 찍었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달 정도 지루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결국은 시간 싸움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렇게 또 횡보하는 시간에 물량을 차분히 늘리는 게 사실상 결국에는 나중에 더 큰 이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지겨우니까 다른 업종으로 갈아타야지라고 했을 때 지금 사실은 삼성전자만큼 만만한 주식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2차전지 같은 경우에 너무 많이 급등했고요. 바이오도 급등했고 언택트도 급등한 상태에서 지금 다른 이제 주목 못 받는 주식이 있죠. 뭐 이제 저평가된 주식들이 많은데 그러한 주식에 계속 이제 왔다 갔다 사고 팔고 했을 때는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주가가 다시 한금 크게 상승 레벨업 될 때 그러한 상승을 누리지 못할 가능성이 큰 것 같고요. 물론 이제 뭐 삼성전자에 몰빵을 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또 분산이 굉장히 중요하지만요. 굳이 있는 삼성전자를 매도를 해서 다른 종목을 갈아탄다 이런 것들은 또 굉장히 또 투자에 위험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미국 증시가 잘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뭐 미국 증시가 상승한다는 것은 뭐 애플이라든지 기타 뭐 기술주가 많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이죠. 거기에다가 유동성 자체도 풍부한 상황이고 환율 자체도 지금 뭐 1,100원 정도 수준으로 안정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다 금리를 당분간 올릴 가능성도 없는 것 같고요. 이러한 모든 상황을 봤을 때 삼성전자를 지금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추가 매수하는 것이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비트코인도 이렇게 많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글로벌 어떤 투자자에게 눈에 띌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삼성전자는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할 수 있다. 거기에다가 배당도 충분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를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추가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관점 투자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